안녕하십니까. 4도씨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새해가 시작되면 항상 새로운 걸 다짐하고 시작하긴 합니다. 저도 무언가를 다짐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남아요. 근데 이제 유일하게 다짐한 것 중에 성공한 게 오늘 여기서 수료하는 거인 것 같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늘 계속 반복되는 삶을 살고 있어서 새로운 변화가 조금 필요하다고 느껴서 이런 기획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또 혼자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할 때 더 재밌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일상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기획하였습니다. 새로운 도전 도와주는 일상 속의 웹 어플리케이션인 4도씨를 개발하게 된 저희 팀 이름 4도씨고 저는 발표를 맡은 장현석이라고 합니다. 진행 순서는 우선 프로젝트 소개하고 기능 설계했던 부분, 그리고 시연하고 힘들었던 부분, 팀원들 소개하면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추진하게 된 배경은 이제 매일 같은 일상 속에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이런 새로운 도전을 해가면서 이제 성취감을 작은 도전에서부터 하나씩 이뤄가고 싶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목표는 이제 사용자들이 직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랑 또 이런 웹 어플리케이션들이 많아서 또 어떤 차별점을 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최대한 이제 관리하기가 쉬워야 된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직관적으로 사용자의 달성량을 바로바로 관리해 줄 수 있도록 목표하였습니다. 진행 과정 기획, 설계, 그리고 퍼블리싱 하면서 진행했는데 저희가 기획 단계에서 많이 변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기획이 어쩌면 제일 오래 걸렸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저희가 기획하고 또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으로 바로 설계로 이어갔기 때문에 시간 조정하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플랫폼 및 사용 기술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운 걸 최대한 많이 활용했고요. 저희가 따로 추가해서 사용한 거는 없이 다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었습니다.
저희의 주요 기능인데요. 저희 사용자가 개인 도전을 직접 입력해서 도전할 수 있고, 또 저희가 주력으로 생각했던 게 사실 랜덤 도전이었는데요. 저희 웹 내에서 랜덤 도전을 만들어 놓고 그걸 사용자들이 이제 랜덤 도전을 주어졌을 때 그걸 어떻게 잘 도전해내는지 또 이제 기능을 추가하고 싶어서 랜덤 도전 넣었고, 또 그룹 도전도 친구들이랑 같이 수행할 수 있는 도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그룹 도전 넣었고, 이런 도전들을 다 수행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넣었습니다. 또 도전을 관리하면서 친구들과 같이 공유하려고 커뮤니티 기능이랑 친구 관리, 그리고 이런 걸 소통하기 위해 알림 기능과 각자의 계정 관리 기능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관리자가 이런 사용자가 직접 해야 되는 랜덤 도전을 관리자 아이디로 직접 등록해주고, 또 목표 단위라든지 카테고리라든지 다 관리자가 직접 등록해줘야 사용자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은 저희가 총 9가지 시스템으로 나눴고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최대한 적용해서 시스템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설계를 했는데요. 저희가 모두가 그렇지만 테이블 설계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계속 변화가 있었고 처음에 설계한 대로 흘러가지가 않아서 많은 변경이 있었습니다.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도전을 하려면 우선 회원가입을 해서 이제 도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원가입이 필수인 앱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먼저 저희가 만들어 놓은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사용 기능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도전을 등록할 수 있는데요. 도전 등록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도전으로 한번 등록해 볼까요? 네, 도전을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요.
식습관이요.
네? <laughs> 제가 볼 때는 지금 시연하고 있는 분이 영어가 약한 것 같아서 영어 공부를 한번 등록을 한다 했을 때 매일 하루에 새로운 영어 문장을 하나씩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벌인가요?
아, 네. 같은 조끼리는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하루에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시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내년까지.
딱 일주일만 해볼까요, 그러면?
네.
도전을 등록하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생기게 되고, 저희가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바로 도전을 플러스에서 관리할 수도 있고, 또 눌러서 안에 들어가서도 관리할 수 있는데요. 성공했을 경우 플러스를 누르고 이렇게 회차를 늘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도 자기가 등록한 도전에 대해서 이렇게 공개, 비공개 여부를 통해서 친구들에게 이 도전을 보여줄 것인지 선택할 수 있고요.
어.
그러면 저 회차 버튼 누르면 또 자기가 진행한 회차에 대해서 얼마나 진행되고 있고 또 앞으로 회차가 쌓이면서 여기에 성공 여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메인에 이미 하고 계신 도전이 있던데 그 도전에 한번 등록을 해보시겠어요? 주제가 뭐죠? 다이어트식 만들어 먹기. 사진이 있으면 한번 등록을 해주시겠어요? 다이어트 한 끼만 먹는 건가요, 하루에?
건강에 좋아 보여요.
<laughs>
먹는 돌풍.
건강해지는 느낌?
활성양도네.
결과에 좋아하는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 이 기록된 내용은 저희가 커뮤니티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이뻐, 이뻐, 이뻐.
이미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보니까 친구들이 하고 있는 도전들이 많은데요. 많이 해주셨네요. 이렇게 위에 어떤 도전에 대한 제목이랑 그리고 소감 사진, 그리고 밑에 소감까지 같이 나오는 구조로 커뮤니티를 구성했습니다.
심플하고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일 위에서 보면 이제 친구들의 도전을 볼 수 있는데요.
하고 있는 도전들이 있네요.
3일이
이 중에 같이 하고 싶은 게 혹시 있으면 선택해 주시겠어요?
학원 30분 전에 오기요.
그거는 오늘이 마지막이어서 못할 것 같습니다.
코딩 영상.
네, 그럼 이제 하고 싶다면 도전하기 누르면 자기도 똑같이 이 도전을 입력폼에 입력되고 도전을 생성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오, 도전 클론이구나.
도전을 해주시겠어요?
저요?
네. <laughs> 네.
내일부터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대기 중에 보면은 이제 내일부터 했기 때문에 대기 중에서 도전을 대기하고 있고 누르면은 이제 대기 중인 도전에 대해서 언제 시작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아,
바로 포기해도 되고 오늘부터 바로 하셔도 돼요.
바로 포기.
포기하시겠어요? 아, 네.
내일 수정하고 싶으면요.
수정은 뭐 언제부터 하고 싶으세요? 수정한다면?
내일이요. 다음 주 월요일.
<laughs> 다음 주 월요일부터요.
어제부터 안 되나요?
<laughs> 날짜를 수정할 수도 있고 사실 포기를 해도 돼요. 네. 그러면 저희가 다른 도전도 한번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랜덤 도전 한번 선택해 볼까요? 랜덤 도전은 카테고리가 저희가 임의로 정해봤어요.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지. 일상이나 취미 같은 게 아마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저희가 만들어 놓은 도전들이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는데요. 이 중에 혹시 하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이렇게
네, 미라클 모닝을 그럼 네, 내일부터 해야겠네요.
도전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공개, 비공개 여부를 설정해서 친구들에게 보여줄지 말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도전을. 그 다음에 저희가 알림 기능도 구현했는데요. 저희가 혹시 회원가입을 먼저 진행해서 다른 아이디로 방금 하신 거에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겠어요? 시연하고 계신 분이 이 회원가입 기능을 개발하셔서 꼭 좀 시연할 때 해달라고 해서 사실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입 중요합니다.
네. 네, 이메일이 인증번호가 전송이 되고요.
잠시 쉬고 계셔도 됩니다. 저희 타임라인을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요. 네.
자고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저분 혹시 독수리 타자인가요?
네, 키보드가 좀 빡빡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따 발표할 때 아실 거예요.
<laughs>
매일 30분 한 컨 타자 연습하고.
도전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지금 없는 이름인가요? 아, 네네. 없는 이름으로 해주세요. 아유, 지금 이거 안 맞추셔서 키보드가 많이 빡빡해요. 그래서 조금 더 천천히.
미치는 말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걸리면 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SNS로 해야겠네.
진짜.
네, 이 기능은 정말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했는데 키보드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국민 아이디로 로그인 할게요. 저희가. 정말 했습니다. 저희 제일 처음에 했던 기능이었어요. 아, 네네. 네. 커뮤니티 가서 아까 혹시 그 투움바 파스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달면은 또 수정하고 삭제하는 기능도 네, 개발을 해봤습니다. 그 알림에 혹시 댓글 달면 알림이 오나요? 네, 댓글에 알림이 오네요. 네. 누르면 이렇게 방금 댓글 단 SNS로 넘어가게 구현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그룹 도전을 한번 저희 팀원들끼리
마지막 싫어요. 더 계속해주세요.
저 도전 자세히 보기 버튼은 뭐예요?
도전 자세히 보기요.
저 다이어트 네, 도와주세요.
한번 자세히 볼까요?
현석이가 잘못했네.
혹시 개발하셨나요?
자세히 보니까 정말 많은 영상을 봤는데 다 선생님 영상이네요. 진짜 본 거 맞나요? 이렇게 도전 자세히 보기를 하면은 그동안에 몇 회차 동안 했던 기록들이 쭉 친구의 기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원들끼리 한번 그룹 도전을 만들어 봅시다. 내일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부터 할 수 있는 그룹 도전 하나 만들어 봐요.
네.
내일부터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저희가 취업 준비에 대한 걸 하려 했는데 한 분이 취업을 해버렸습니다.
잘못했네.
타자 느린가요, 그분?
그분이 타자가 느려요.
타자가 느려요.
그러면 그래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취미를 한번 해볼까요? 제 목소리 좋네요. <laughs> 한번 등록. 일주일에 한 번
소리. <laughs> 미안.
여행 사진 올리기. 취업 이미 하셨으니까 충분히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 주부터 할까요? 저희 팀원들만 한번 초대해 주시겠어요? 저 제일 위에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를 하면은 저기 진행 시간이 지금 흐르고 있고 언제 시작되는지랑 또 팀원들의 대기 중이냐 수락이냐 거절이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또 수정을 누르면은 이렇게 쫓아낼 수도 있거든요. 네네, 저를 쫓아내요. 다시 추가할 수 있어요. 네.
너무하다.
이미 수락을 했네요, 누가.
수락할까요?
네, 해주세요.
네. 저는 그냥 네, 저는 수락 주세요.
수락했어요.
이렇게 초대가 온 거를 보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수락과 거절 화면이
거절할까요?
거절해 주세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이 페이지를 네, 지금 다 받았나요? 아, 저는 거절했기 때문에 네, 거절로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날짜가 안 돼도 바로 시작하기를 할 수 있어요. 저희가 바로 시작하기를 하면 팀원이 모인 걸 보고 바로 시작하기를 하면 바로 시작이 되는데, 네, 바로 시작이 되었네요. 저희가 이거 수료 30분 전까지 오기를 사실 딱 3일만 해보자 했는데 저희 그룹이 어떻게 됐죠? 현황에서 그룹 현황을 누르면 네, 다 성공을 저는 사실 실패했어요. 저 어제 지각을 해가지고요. 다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팀원들끼리 서로 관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만들어봤습니다. 또 삭제를 네, 이제 학원 안 나오니까 <laughs> 눌러서 포기하셔도 됩니다. 네, 포기하면 이제 저 도전은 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아니, 친구 혹시 그 아까 친구 들어가서 저 만든 것 중에 보여주고 싶은 거 있다 해서 친구를 한번 다 지워보실래요? 친구를. 네, 친구를 혹시 다 지워. 너무 많네요.
검색, 검색.
제 걸로 지워주실래요? 다 지워주세요, 친구를.
아쉽다.
<laughs> 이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귀엽잖아요. 친구를 찾고 있는 거를 의미하고 싶어서. 아, 네네.
다시 추가해주세요.
저 다시 추가해주세요.
저는 없나요?
<laughs>
나도 친구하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서 친구 신청을 하면 네, 친구 신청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저희 전체적인 기능은 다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실 my page에서 뭐 할 수 있는데 다 모두들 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laughs> 아, 이미지를, 기본 이미지를 안 보여줬네요. 저희 귀여운 캐릭터 하나 있는데 기본 이미지로 바꿔봤습니다. <laughs> 도전을 장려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남은, 네, 시연은 여기까지 하고 남은 PPT를 네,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좀 힘들다고 생각했던 건 사실 도전들이 그룹, 개인, 랜덤이 있는데 다 테이블의 특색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걸 설계하는데 조금 힘이 들었고요. 또 성공 시에 이런 인증을 했을 때 커뮤니티에 바로 등록하는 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모든 도전을 하나의 view 테이블로 만들어서 좀 활용해서 최대한 하나의 테이블로 좀 보여주고 가져오는 거를 수행했고요. 또 공개 비공개 기능을 추가하면서 커뮤니티에 대한 또 기능을 좀 더 다듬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도전 관리인데 언제 성공으로 만들어야 되고 또 언제 실패로 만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다음 회차를 언제 진행해야 되고 그룹 도전이 언제 시작돼야 되는지 이런 시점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스프링 스케줄러로 매일 자정에 이 도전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확인해서 매일 자정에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그룹 도전 같은 경우는 다른 도전이랑 다르게 이제 시간 설정까지 해서 설정해둔 시간이 됐을 때 이제 수락을 받은 팀원들만 같이 도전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스케줄러를 이용해봤습니다. 그리고 추가 방향성인데요. 이런 도전 세트 같은 것도 사실 해보고 싶었어요. 저희가 하나의 주제, 예를 들어서 뭐 건강한 몸 만들기 이런 주제가 있으면 그 주제에 따라서 차근차근 도전들이 세트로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도전들이 바뀌면서 사용자가 해볼 수도 있고요. 또 그룹 도전 간의 대결이라든지 같은 도전을 다른 그룹끼리 해서 누가 더 수행량이 높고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했습니다. 또 사용자들이 도전을 성공했을 때 어떻게 보상을 줄지에 대한 부분도 추후에 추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팀원들인데요. 이렇게 많은 역할들을 수행했어요. 저는 사실 팀원 관리가 제일 중요한 저의 역할이었고요. 사실 이쪽이 제일 코딩을 잘해 보이는 관상이네요. 봤을 때. 실제로도 네, 잘했던 것 같습니다. 소감을 이렇게 다 길게 써줬네요, 팀원들이. 소감도 성격 차이가 있나 봐요. 소감을 다 똑같이 쓰지 않고 조금 대비된 느낌.
진짜 군더더기 없다.
<laughs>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자, 어휴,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잘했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자, 따로 인터뷰는 하지 않을게요. 저희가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